네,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시장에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많은 투자자들의 마음을 살 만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나오는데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지속적으로 운영 관리가 되냐 이 부분일 것 같아요. 예, 좀 운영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고 앞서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시청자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좀 사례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네, 알겠습니다. 좋은 예로 될 만한 것은 저는 이제 그 도지사운드클럽 음, 한 이, 삼 주 전에도 소개를 드렸죠. 그 간간히 제가 설명드리고 오늘 또 이메이트도 마찬가지로 도치 사운드 클럽에서 그 진행하는 그 NFT, 보통 느프트라고도 얘기하더라고요.
네. 음. 네. 네.
<laughs> 예, 느프트라고도 얘기를 하는데, 예, 제가 그, 그 커뮤니티에서 막 하다가 저도 느프트 하니까 입에 익어가지고 갑자기 느프트라고 나오려고 했었는데요.
<laughs> 네. 음. <laughs>
만약에 제가 느프트라고 얘기하면 엔에프티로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NFT. 네.
그래서 저도 이제 요번에 디에스씨, 그러니까 도지사운드 클럽입니다. 디에스씨에서 진행하는 이메이트 minting에 참여하기도 했고 그런데요.
음.
요 사이트의 특징이 재밌는 것은 단순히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
음.
어떻게 보면 시작하고 나서 그 분위기를 더 뜨겁게 이어갈 수 있는 후속적인 이벤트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나와주고 있는데요.
음. 네.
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상당히 감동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, 사실은. 그래서 그 부분을 간단히 설명드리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어떻게 운영 관리하는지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감을 좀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. 음.
예를 들어서 그 이 사이트에서, 그러니까 도지사운드 클럽입니다. 거기서 클럽스라는 NFT 거래소를 만들었습니다. 만든 자체는 이제는 한국에서 사실 NFT 거래소라는 게 변변한 게 없거든요. 보통 씨이엑스, 덱스 그러한 거래소들은 많이 있고 사용을 하지만 사실은 NFT 거래소라는 그런 개념도 생소할 뿐만 아니라 잘 모르는 상태에서 NFT 거래소를 만들었고요.
음.
그리고 이 NFT 거래소에서는 이 자체 코인인 믹스로, 믹스로 거래할 수 있는 그러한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.
음.
두 번째로는 이메이트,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그 이메이트를, 어, 그전에는 메이트를 클레이트 네트워크에서 발행을 했다면 엔에프티입니다.
네.
이메이트는 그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어, 하는 겁니다. 요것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
음.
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, 지금 진행한 프로젝트 중에 턴테이블이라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.
네. 음.
턴테이블은 말 그대로 턴테이블을 해놓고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음악들을 틀어주고 거기에 리스너들이 거기에 붙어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자체적으로도 또 조그만 소 커뮤니티를 만들어가지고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는 것이죠.
네. 음.
그리고 그 턴테이블도 여러 개가 같이 있어가지고 장르별로 서로 경쟁하면서 리스너들을 어, 모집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러면서 같이 그 안에서 믹스를 소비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 참여하는 리스너들에게는 그 믹스를 또 DeFi 개념으로 보상을 해주는 이런 식 형태로 어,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음악을 들으면서 보상도 받고 그렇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에서 떠날래 떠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음. 네. 그러네요.
잠깐 클럽스하고 턴테이블을 제가 잠깐 어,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요게 이제 클럽스 제가 띄워놨고요. 요게 이제 서로 만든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트를 만들어가지고 엔에프티가 거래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어, 네, 요즘에 개발을 많이 하고 있는지 요즘에 잘 안 뜨더라고요. 매일매일 개발하고 있는데 지금 네, 어쨌든 사이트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도치 사운드 클럽 여기 가보시면 여기에서 턴테이블 이제 막 시작했는데요. 여기 보시면 턴테이블 구매할 수도 있고 여기 많은 턴테이블이 지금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 턴테이블 운영되고 있는 것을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그래서 큰, 이게 이제 제일 큰 것 중에 하나인데요. 하면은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음악을 말 그대로 턴테이블입니다.
음.
음악을 구동할 수 있게 해주고요. 거기에 이제 메이트를, 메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홀더들이죠. 거기에 등록해가지고 리스너로 등록하게 되면은 수익을, 믹스 수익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수익도 괜찮습니다.
음. 어.
제외할 수도 있고요. 다른 쪽에 가가지고 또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그 턴테이블마다 등록해서 할 수도 있고 자기가 종, 좋아하는 장르별로 할 수 있고 턴테이블에서 리스너들을 gathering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리더, 어, 그 리워드를 추가적으로 줄 수도 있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 시스템이 굉장히 잘 돼 있는데요. 이벤트 곳곳에 중간중간에 DeFi의 개념들을 심어넣어서 정말 끈끈하고도 역동적이고 감성적이면서 운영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제공하면서 경제적인 수익도 안겨주니까 사실 이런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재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네.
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또 화면을 설명드리고요.
어. 네.
어, 그다음에 요번에도 보면 그 커뮤니티 형성도 많이 했습니다.
음.
그래서 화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커뮤니티 형성도 많이 했는데요.
네.
그 얼마 전에 할로윈 그 일이 할로윈 데이가 있었죠.
이었을 때, 네.
그때도 이제 그 행사에 이벤트를 해준다든지, 그다음에 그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였죠.
어. 네.
그때도 행사를 해주고, 그다음에 일정한 회원들이 차게 되면 그 회원 찰 때마다 또 airdrop 이벤트를 해주면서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고 놀면서 거기에 또 중간중간 DeFi의 개념을 집어넣어가지고 믹싱해서 정말 거기 있는 자체가 즐겁게 해주는 거.
아. 어. 열일하네요, 정말. 네.
예.
<laughs>
그리고 거기다가.